맞아. 남자들은 할 수 있는 게 장난이야.
난 집에서도 해봤어.
뭐 개야? 너 엉갈한테 이른다.
어? 왜?
남자들은 할 수 있는 게 없다며.
내가 언제 게임 잘하잖아, 너네는.
너 말고. 나는 그렇게 안 말했어.
아, 요 정도로 해요? 이렇게 된 거다, 이게. 근데 눈알이 하나 없어져.
왜? 너네는 게임을 잘해. 우리는 음식을 잘해.
눈알이 하나 없어져.
음식을 잘해.
그럼 우리는 얘 안 붙는다?
눈알이 하나 안 붙는다? 그럼 우리는 게임 못하지 그 대신.
눈알이 하나 얻었어.
그래서 난 게임이 재미없다.
야, 자리 체인지하는 거 아니야.
게임 못하면 좋지.
야, 눈알이 하나.
왜? 어, 꿀이다.
꿀이다. 눈알이 하나 없어졌어.
왜 꿀이야? 게임 재미없어.
꿀이네.
근데 왜 나는
내 잡았어. 그래? 나 한 개만 옥수수.
왜 안 붙어요?
내가 만든 호떡이야.
우와! 저희 거는 어떻게 알아요? 자기 걸?
선생님 저 이렇게
네 개 쓰고 나 갖고 오세요 이제.
이거 떨어졌어요.
나 네 개 선생님.
저는
먹어볼 수 있을 거기다 놓을게.
선생님 얘가 도와줄까?
오.
이거 잘 만들었어.
어떻게 저 뛰어나와요, 뛰어나와요.
반죽이
낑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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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. 리아나.
그다음에 여기 옆에 남아있는 데 있지?
주립공주. 리아나.
뭐야?
주립구 공주.
야, 엄마가 여기다 넣을 거야.
나 치워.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 그다음에
선생님 반죽 주세요.
도훈이 웃었죠?
이렇게 놓은 다음에 여기다 뛰지 마.
선생님 전화 받아. 전화.
어제 나 초코비 안 넣고.
다 했어요.
가.
저 반죽이요 한 개 더.
엉덩이 선생님한테 활동실 가가 활동실.
저 이것 좀 도와주세요.
저도 반죽이요.
이걸 어떻게 들어요?
선생님한테 해준 다음에.
와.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해요?
어?
거의 들면 되잖아.
기다려.
이게 뭐야? 누가 줬어?
저는 응?
영민아! 저런 거 나도 초콜릿 한 개만.
다섯 개를
미안하, 내가 하는 게 있어.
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.
진짜.
빙 끝!
얘들아, 호떡 만든 거 들고 활동실로 와.
어떻게 가요?
와, 이거 느낌 완전히 좋다. 나 이거 완전 야.
이렇게 핀 다음에 얘를 놓고 자, 먹으면 안 돼.
아, 느낌 완전 이상해. 야야야, 먹는 거 갖고 무슨 더럽다고 말하니?
자, 내가 먹고 싶은 거, 난 땅콩 먹고 싶은 놀래 그런 거.
아!
그러면 난 뭘 놀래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감싸.
거기 위에 따는 거예요?
이렇게.
난 조금 나와.
둘레.
싫다. 너무 싫어 난.
이렇게. 생각보다 어려워. 하다 보면.
나. 야, 뭐해? 너무 방해.
얘 배처럼 하자. 먼저 오래 이렇게.
아, 차가워. 아, 차가워. 내가 봐봐, 차갑다고 했지? 안 차가워.
안 차가워. 난 좀 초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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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한 명씩 해.
아, 쫄띠기. 아, 진짜. 아이씨. 아, 쫄. 아이씨.
한 명씩 찍어. 아, 이거 뭐야?
아, 저 쫄.
아, 진짜. 아야, 다시 한 명씩 집어가.
아, 저 쫄띵 놈.
야, 한 명씩 해.
에이, 쫄띵 놈.
야, 재밌어도 뭐해?
아, 저 초딩 놈. 에이씨, 이거 쫄띵 놈.
쫄띠노 아니라.
끝이지, 그치?
쫓았다.
아, 손에 너무 잘 붙어 있어서.
오!
저요!
저는 저희 아니에요.
와, 쫀득이다! 액체 괴물! 액체 괴물이야. 액체 괴물 갖고. 야, 이거 어떻게 해요? 놀아, 액체 괴물 갖고 놀아.
김도현
선생님이
한번 이렇게 오려 한번.
반죽이 됐다.
맞아 한번. 한 줄 올려야 되겠지. 이렇게 크게 말아. 이렇게 짚어가지고.
끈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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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져
예, 자.
헤어지질 않아요.
떨어져.
얘들아, 이거 아래 봐. 죽었어 우리.
도현아, 어디 갔어? 호떡 어디 갔어?
선생님 다 됐어요. 선생님 다 됐어요. 얘가 저 손바닥 야, 흐르겠다 흘러.
아, 됐어. 나 살았어.
아, 진짜. 선생님, 이 정도면 돼요?
됐다.
우와, 나 조금이다.
줘, 줘.
Oh my god.
설탕을 좀 많이 넣으면 맛있던데.
하지마. 성화 망쳤다. 이 정도면 돼요, 선생님?
아, 많이 거 아니야.
망친 건 아니야. 이거 아예 안 돼요.
난 아예 구멍도 없어.
와우. 으아, 야, 이거 숟가락에 다 묻었네.
됐다. 끝났다. 그 안에 공을 넣는 거 알지?
이거 어떻게? 이거 호일에다 놔요? 놨잖아 벌써.
여기 안에다 놔야지. 여기 안에다 이걸 넣으라고요?
응.
이거 돼?
네가 했으면 네가 해야지.
책상에 떨어뜨리지 마.
그거는 야, 어떻게 이거 나?
좀 뜯어세요.
아 진짜 뭐하는데?
야, 아, 뜯어가.
하지 말라고 잠깐. 아, 뭐 아 이거 어떡해?
뜯어가. 뜯어가라고. 그렇지.
어, 개미.
뭐요?
은지야, 이거
그래서 이거 어떻게 내려?
됐어요. 아,
자, 선생님 다 쳤어?
아, 진짜 아니,
예.
자, 빨리 뜯어가.
아니 이거 너무 아, 진짜.
여기서. 뜯어가. 느낌이 이상하지?
너 안 하는 줄 알지?
자.
아, 이거
야, 이렇게 하면 잘 떨어진다. 이렇게.
아, 찐득거려.
그치, 느낌이 이걸로 하나 만드는 거예요?
선생님, 이걸로 하나 만드는 야, 이러면 너무.
그걸 하나야. 또 거야.
야, 연지야, 이걸로 다 하나래.
이거 액체 괴물이다.
네, 연지 망했어요.
왜 망해?
여기 왜?
뒤집어.
가위 좀 주셔요.
저요?
여기.
가위 주워야 하면 안 돼. 떨어진다, 떨어진다, 떨어진다. 아유.
저희 가위 없어?
너 너무 많이 크게 했다.
아니, 두 개가 합쳐졌어요.
어, 그랬어?
게다가 이제 여기까지 뭉쳐서.
아, 너
일단 지금이에요.
이거 너 자기 갖고 와.
뭘 바꿔?
그거 다 하면 나 줘. 자, 이거 누구 거야?
아니야, 얘네들이야.
아, 이거 지훈이 건가?
맞아.
아니, 지훈이 거 나한테.
이거 누구 거야 이거?
선생님, 선생님.
이거 누구 거야 이거? 난 어떡하지?
강정이야.
보혜야, 이거 너 거야?
강정이야.
한지훈 거야 이거? 아니, 지훈이 거 아니야?
이거 누구 거야 이거? 저는 아니에요.
이거 누구 거야?
잠깐 저기 있어요.
선생님, 제 것도 좀 해주세요.
얘 누구 거야?
어, 이거 먼저 해줘.
얘네랑
여기는 민지랑 지훈이 거 있어.
아니, 이거 손 닦고 있는 애 중에 이거 지훈아, 손 닦고 있는 애 중에서 호떡 주인.
가서.